어른으로 존중받기 위해 해야 할 것들. 세상과 처음 만난 아기는 울음으로 자신을 알립니다. 배고프면 울고 불편하면 웁니다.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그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곧 말을 배웁니다. 엄마, 맘마, 졸려. 원하는 것을 말로 전하고 세련된 방식으로 소통합니다. 이 과정을 우리는 성숙이라 부릅니다. 몸이 자라 어른이 되었는데도 방식이 바뀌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소리를 지르고 다그치고 호의를 당연시하는 것은 아기 때의 방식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런 태도로는 존중을 받기 어렵습니다. 성숙은 거창한 미덕이 아니라 사회적 기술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그 기술을 익혀 사용합니다. 존중받기 위해서는 어른이 쓰는 사회적 기술을 선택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원하는 것을 말로 하기. 내 마음을 알아줘가 아니라 제가 원하는 것은 뭐뭐입니다 라고 명확히 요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기다리기. 성숙한 사람은 상대의 입장과 시간을 이해합니다. 우리의 욕구를 해결해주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숙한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얻기까지 시간이 필요함을 압니다. 유아기에는 즉각적 반응이 이해받을 수 있지만 어른이라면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셋째, 고마워하기. 감사는 고급 기술입니다. 상대에게 성취감을 주어 협력을 지속하게 하고 혼자 해내지 못했다는 자책감도 줄여줍니다. 개인적 약함과 의존성을 사회적 역량으로 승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고마워하는가는 얼마나 성숙한 사람인가에 대한 척도가 됩니다. 우리는 아기처럼 울어야만 돌봄을 받던 시기를 지났습니다. 이제 말로 요청하고 기다리고 고마워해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어른스러운 삶을 응원합니다. 글은 윤홍균이 쓰고 나레이션과 편집은 AI의 도움을 받았습니다.